안녕하세요. 매일 새로운 사연을 전하는 읽어주는 사연 라디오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은 공유 부탁드립니다. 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결혼 일 개월 차 신혼부부입니다. 결혼 일 개월 차기는 한데 남편과는 같이 산 지 일 년이 되었어요. 남편하고만 같이 산 게 아니라 시부모님과 함께 남편 집에서 일 년을 살다가 이번에 탈출했습니다. 유튜브에서 짠돌이 남편 사연 듣다가 제 이야기도 남다른 사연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사연 한번 적어봤습니다. 제 사연 들어주시고 남일이 아니라 자기 이야기다 생각하시고 화끈하게 욕이나 한마디 보태주세요. 사실 결혼식을 작년 초에 했었어야 했는데 시국이 이렇다 보니 인원 제한이다 뭐다 한 이유로 미루다 미루다가 이 사단이 나서 당초 계획보다 일 년이 더 지난 한 달 전쯤에 시아버지 없이 식을 올려버리게 되었어요. 시아버지 빼놓고 결혼식을 하게 된 사연을 한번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그럼 곧바로 이야기 시작해볼게요. 저희 시아버지는 엄청난 구두쇠이십니다. 시어머니는 괜찮으신 편인데 시아버지가 정말 엄청나세요. 이미 두 분 다 오래전에 은퇴하셨고 연금 받으시는 금액이나 현재 살고 계신 아파트만 봐도 돈도 꽤나 있으신 것 같은데요. 재산이 얼마신지는 정확하게는 남편도 알지 못해요. 유산 노리고 효도하는 꼬라지는 도무지 못 보시겠다고 알려주지 않으셨대요. 유산 때문에 더 효도하고 싶은 생각도 없고 저도 남편도 맞벌이 부부를 할 계획이기 때문에 딱히 하려고 해도 시간도 없을 텐데 말이에요. 혹시나 해서 적어보지만 시가 재산을 노리고 결혼을 결심한 것도 아닙니다. 친정 부모님도 이미 저 결혼하기 전에 노후 준비가 다 되어 있으셨어요. 남편이 대기업을 다니고 있긴 한데 저도 남편 정도는 아니지만 나름 튼튼한 회사에 다니고 있고 입사 사 년 차에 현재 과장 타이틀 달고 있습니다. 애초에 결혼 이야기 나올 때 양가 지원 하나도 없이 결혼하기로 했고 저나 신랑이나 일 시작하고 난 뒤부터 모아놓은 돈이 상당했기 때문에 한쪽으로 기우는 결혼을 한 것도 아니에요. 아무튼 시아버지께서 결혼식을 미루자고 한 이유도 어이가 없어요. 여태까지 축의금 뿌린 것들 본전 회수하려면 여러 명 모일 때 해야 한다고 하시더라고요. 제가 요즘은 인원 제한 때문에 상황을 다들 이해하기 때문에 계좌로 축의금을 전달하는 게 일반적이라는 말씀을 드렸는데도 그 자식들 어떻게 믿고 안 보내면 그만인데 손해보면 제가 책임질 거냐면서 인원 제한 풀릴 때까지 굳이 날짜를 미루자고 하시더라고요. 남편도 어차피 그분들이 결혼식에 안 오면 못 받을 돈이지 않냐고 똑같은 상황이지 않느냐 말씀드려도 절대로 인원 제한이 풀릴 때까지 식을 올릴 생각이 없다고 하셨어요. 짠돌이 시아버지에 관한 에피소드가 하나 더 있어요. 처음 양가 상견례를 하는 날이었어요. 친정 부모님이 예약하신 한정식집에서 상견례를 했습니다. 시아버지가 상견례 날 보인 행동에 정말 어떤 의미로는 존경스럽다는 생각까지 들 정도였어요. 식전 음식으로 전복죽이 나왔는데 이미 전복죽이 나온 상황부터 음식에 손을 하나도 안 대시고 계셨어요. 전복죽이 나오고 나서 계란찜부터 시작해서 여러 가지 음식들이 들어오는데 그때부터 식사를 시작하시더라고요.
처음에는 그냥 죽을 안 좋아하시는가 보다 했는데 서빙하시는 분께서 치워드릴까요? 하고 물어보니 가만 냅두라고 하시더라고요. 메인 요리부터 탕까지 음식이 나오기 시작했는데 아파피 인원수대로 차려진 음식들을 전부 옆으로 밀어두시고 공깃밥을 하나 추가하시더라고요. 그러시고는 밑반찬을 계속 리필하시면서 메인 요리에는 손 하나도 대지 않으시고 식사를 이어가셨어요. 그 모습에 저희 어머니가 조금 당황하셨어요. 음식이 입에 안 맞으시냐 여쭤봤는데 엄지를 척 올리시면서 아주 맛있다고 하시면서도 메인 요리인 갈비찜이나 탕에는 끝까지 손을 대지 않으셨어요. 그걸 저희 가족들이 불편하게 하고 있으니 남편이 보다 못해 시아버지께 갈비찜도 아주 맛있으니 한번 드셔보라고 하더라고요. 갈비찜 좋아하시지 않느냐며 왜 안 드시냐고 물었는데 남편의 말을 듣더니 그래? 그럼 한 입만 줘봐라 하시면서 남편 앞으로 나온 갈비찜을 집어가셨어요. 진짜 맛있다고 하시면서 이번엔 시어머니 앞에 차려진 갈비찜을 몇 개 덜어가시고 다 드신 공깃밥 빈 그릇에다가 탕도 덜어가시더라고요. 시어머니가 저희 가족 보기가 부끄러우셨는지 왜 자기 거 안 먹고 남의 걸 자꾸 뺏어먹냐고 뭐라 한마디 하시니 이건 포장해 가서 집에 가서 드실 거라고 하시더군요. 밑반찬은 리필이 되니 공깃밥하고 밑반찬만으로 상견례 자리에서 끼니를 때우시고 메인 요리들은 포장해 가서 저녁 식사로 드실 요량이었나 봐요. 그때는 그냥 절약 정신이 너무 투철해서 유별나신 분인가 보다 했어요. 물론 그 행동이 상견례 자리에서 어울리는 매너는 아니었지만 그냥 그 유별났던 모습이 추억거리처럼 남을 줄 알고 넘겼던 게 화근이었던 거죠. 아무튼 본의 아니게 결혼식이 미뤄지다 보니까 또 다른 고민이 생기더라고요. 집값이 하루가 다르게 오르는 게 너무 큰 걱정이었어요. 서울 아파트값은 오늘이 제일 싸다는 말이 있잖아요. 양가에 문제가 있어서 결혼이 미뤄지는 것도 아니고 축의금 얼마 더 받기 위해서 결혼을 미룬다는 게 오르는 집값을 생각해보면 더 큰 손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당시에 저랑 남편이 모은 돈을 합치면 이억 오천 정도 되었는데 이억 정도만 더 대출을 받으면 작은 평수의 구축이지만 그래도 원하던 지역의 아파트를 구할 수 있었어요. 그런데 시아버지가 신혼집을 미리 구하는 걸 반대를 하시게 됩니다. 양가 지원 없이 결혼하기로 이미 정해져 있었는데 대출을 받는 게 집안의 수치라고 하시면서 만약 대출을 받을 경우에는 절대로 이 결혼을 허락하지 않으시겠다고 엄포를 놓으셨어요. 불편함을 조금만 감내한다면 대출 없이 집을 충분히 구할 수 있다고 하시며 요즘 젊은이들은 끈기가 없는 게 문제라고 하시더군요. 자기는 일평생을 빚 없이 지내왔다고 이자로 버리는 돈이 세상에서 제일 아까운 게 아니냐며 저희가 신혼집을 구하는 걸 엄청나게 반대하셨어요. 대출받는 게 은행만 좋은 거지 누구 좋으라고 하는 건지 모르겠다는 말도 안 되는 논리를 펼치셨어요. 신도시 쪽 아파트도 생각해봤는데 출퇴근 거리나 그런 걸 생각해보면 아무래도 더 손해겠더라고요. 신도시에 살면 자동차가 거의 필수이기도 하고 신랑도 저도 차 없이 대중교통을 이용하는데 돈에 맞춰서 집을 구하고 자동차 두 대를 사자니 그건 배보다 배꼽이 더 커지는 상황이었거든요. 대출금 가지고도 저렇게 노발대발이신데 당연히 월세 사는 걸 용납하실 분도 아니셨죠. 그래서 출퇴근 거리를 이유로 상황이 이러하니 대출을 받아야겠다고 남편과 함께 시아버지 허락을 받으러 갔는데 시아버지가 뜬금없이 합가를 제안하셨어요.
결혼 시작부터 시부모님을 모시고 살고 싶은 생각은 없었는데 시아버지도 그 부분에 대해선 생각이 이미 있으셨는지 집만 같이 쓰는 거지 합가를 하는 대신 생활비며 용돈, 공과금 같은 거 단 한 푼도 받을 생각 없으니 들어와서 돈을 모아 살라고 제안을 하시더라고요. 여태까지 그 누구도 시아버지 고집을 꺾은 적이 없었고 시아버지의 제안도 제안이지만 아파트 위치가 너무나도 좋았기 때문에 조금 고민이 되었는데 시어머니가 그 제안에 쐐기를 박아주셨어요. 시어머니가 시아버지 고집에 한 번만 맞춰주면 저희가 집을 나갈 때쯤에 시어머니가 시아버지 몰래 모아놓은 돈 오천 정도를 주신다고 하시기에 남편의 설득 끝에 결혼식도 아직 올리지 않은 상태로 시부모님과의 동거가 시작되었습니다. 돈 때문에 그런 건 아니지만 시어머니가 오천을 지원해주시면 일 년 정도면 모자란 돈을 모아서 독립할 수 있다는 계산이 섰거든요. 시가에 처음 들어갔을 때 저는 정말 놀라움을 금치 못했습니다. 마치 근현대사 박물관에 온 것 같이 집안에 있는 모든 가전들이 좋기 이십 년은 더 돼 보이는 것 같았거든요. 유일하게 새 것처럼 보이던 것은 소파 앞에 깔아놓은 온수매트 하나밖에 없었습니다. 흰색이어야 할 백색 가전들은 세월의 풍파를 견디지 못해 누런빛을 띠고 있었고 소파도 가죽이 다 벗겨져서 속이 튀어나올랑 말랑하는 상태였어요. 시어머니가 제 속을 눈치챘는지 시아버지가 멀쩡한 걸 왜 바꾸냐며 야단이시라서 못 바꾸셨다고 하더라고요. 망가지면 바꾸기라도 할 텐데 뭐 이렇게 튼튼하게 만들었는지 잘 망가지지도 않는다고 짜증을 부리시는데 그때 왠지 시어머니가 안쓰럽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어차피 시어머니께서 결혼자금으로 몰래 주신다는 돈도 있었고 집만 같이 쓰는 거지 따로 사는 거라 마찬가지라고 하셨지만 저도 여기서 지내는 동안 어느 정도 살림은 해야 했으니 예단했다는 셈치고 오래된 살림살이들을 전부 바꿔드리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시어머니를 꼬셔서 시아버지 이틀간 자리 비우신 날을 결행일로 잡고 이틀 사이에 집안 가전들을 전부 다 새 걸로 바꿔버렸어요. 전부 바꾸는 데 해서 제 돈 천오백만 원 정도가 들었고 다른 것보다도 시어머니가 엄청 기뻐하시는 게 괜히 뿌듯했습니다. 문제는 시아버지가 돌아오고 난 이틀 뒤였어요. 당연히 집안 살림살이가 삐까번쩍한 새 것들로 바뀌어 있으니 시아버지가 당황스러움을 감추지 못하시더라고요. 당장 시어머니를 불러서 잔소리를 늘어놓기 시작했어요. 시어머니는 저를 감싸주시려고 노력은 하셨지만 시아버지 고집을 결국 꺾지 못하셨습니다. 결국 저까지 시아버지 앞에 잔소리를 들어야 했어요. 이미 바꾼 거 그냥 넘어가자고 내가 바꿔달라고 했다고 하시는 시어머니 말은 들리지도 않으시는지 저한테 금전 감각이 없고 절약할 줄 모른다고 하시며 계속 뭐라고 하시더라고요. 저는 나름 효도했다는 생각을 했는데 잔소리를 듣고 있자니 열이 받더라고요. 그때부터 시아버지의 유치한 복수가 시작되었습니다. 시월 말쯤에 거리두기 제한이 완화되어서 이제서야 결혼식을 올리나 했는데 그것도 턱도 없다며 무조건 반대를 외치시더군요. 이미 늦어질 대로 늦어진 거 저도 언제까지 반대하시려나 보려고 이 부분에 대해서는 별다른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본격적인 추위가 시작하는 겨울이 되고 나서 정말 참을 수 없는 일이 생기고 말았습니다. 겨울이 되면서 날이 많이 추워졌어요. 시가에 같이 살게 되면서 원래는 남편이 혼자 쓰던 방을 같이 썼는데 조금 불편한 부분이 없지 않아 있더라고요. 아직 식도 올리지 않았다는 게 마음에 걸리기도 했고 남편이 쓰는 방 바로 맞은편이 시부모님이 쓰는 안방이라서 소리가. 그래서 화장실이 가까운 현관문 근처 방을 제가 쓰기로 하면서 신랑과는 각방을 쓰게 되었습니다. 제가 각방을 쓴다는 이유로 으스대시면서 방을 한 개 더 쓰니까 방세를 받아야겠다고 제 얼굴을 볼 때마다 말씀하셨어요. 물론 실제로 받지는 않으셨지만 그것만으로도 스트레스가 이만저만이 아니었습니다. 본격적인 추위가 시작된 십일월 말에 사건이 터져버렸습니다. 아침에 일어났는데 몸이 으슬으슬 춥고 방에 냉기가 한가득이더라고요. 베란다가 딸려있는 방이라 오풍이 심한가 싶어서 그냥 넘어갔는데 전에 없던 추위에 정말 요즘 같은 시국에 고뿔이라도 걸리겠다 싶더라고요. 보일러는 낮 동안에는 단 일 분도 틀어놓지 않는데 자기 전에는 아버님이 전체적으로 다 켜주셨거든요. 분명히 아버님이 보일러를 트는 것까지 제가 확인했는데도 유독 제가 쓰는 방만 계속해서 바닥이 차갑고 그렇게 추웠어요. 하루는 일부러 낮 동안 몰래 보일러를 틀어놓고 바닥이 뜨거워지는 것까지 확인하고 꺼놨습니다. 그리고 그날 저녁에 아버님이 다시 방마다 보일러를 켜주시는 것까지 확인했어요. 하지만 쎄한 느낌이 들어서 불 끄고 침대에 누워서 잠을 안 자고 잠복을 하고 있었습니다. 새벽 두 시가 되니 방문이 열리는 소리가 나더라고요. 남편이 화장실에 가는 걸 수도 있겠다 싶어서 인기척이 사라질 때까지 기다렸다가 몰래 밖으로 나와봤어요. 예상한 대로 제 방에 보일러만 꺼져 있더라고요. 누가 그랬는지는 안 봐도 뻔했어요. 그 자리에서 바로 온 집안 식구들을 깨워 난리를 치고 싶었지만 확실한 증거를 찾기 위해 하루 더 숨죽여 기다려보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새벽 어김없이 제 방에 보일러를 끄고 계신 시아버지를 현장 검거할 수 있었어요. 보일러를 몰래 끄고 계신 와중에 거실 불이 환하게 켜지고 핸드폰으로 그 장면을 찍고 있는 저를 맞닥뜨렸을 때 자지러지게 놀라며 당황하시던 시아버지 표정이 아직도 생생하네요. 남편도 시어머니도 너무한 거 아니냐는 듯이 시아버지를 몰아가니 제가 추워 보여서 보일러를 높여주러 나온 거라 변명하시던 시아버지가 결국 폭발을 하면서 제 탓을 하기 시작하더군요. 제 헤픈 씀씀이를 바로잡아 주기 위해서 절약하는 법을 알려주려 보일러를 껐다는 말도 안 되는 변명을 늘어놓으셨어요. 제가 감기라도 걸려서 회사에 못 나가게 되면 어떻게 하실 거냐 따져 물으니 시아버지가 참다 참다 폭발하시며 너같이 헤픈 사람을 집에 들일 수 없다고 당장 내 집에서 나가라고 소리를 치시더군요. 저도 여태까지 참아온 게 있기 때문에 이 집의 가전들 전부 다 제 돈 주고 산 제 거라고 이것들 전부 여기에 두고는 갈 생각 없다고 끝까지 버텼어요. 당장 그 돈을 돌려줘야 한다니 아까웠는지 그 말에 아무 말도 못하고 방으로 조용히 들어가셨습니다. 다음날 시아버지는 삐져가지고 아침 대바람부터 나가셨고 그 주 내내 집에 들어오시지 않으셨어요.
시어머니는 이참에 잘 되었다고 어차피 시어머니께서 주기로 한 돈이 있으니 손해봤다는 생각은 하지 말고 미루던 결혼식도 진행하고 대출을 받아서 원하던 신혼집도 구하라고 하셨어요. 저는 짐 빼서 친정으로 들어갔고 시아버지 몰래 일을 일사천리로 진행하고 신혼집 계약을 하고 나서 남편과 신혼집에 들어가 같이 살게 되었어요. 시아버지 고집은 결국 꺾지 못하고 결혼식은 시아버지 없는 상태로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시어머니는 둘이서 행복한 게 제일이라고 말씀하시면서 시아버지 스스로 마음 돌릴 때까지는 안 보고 지내면 된다고 저희를 응원해 주셨습니다. 미루고 미루던 결혼식도 올렸고 결국 대출을 끼고 웃돈을 들여 신혼집을 장만하게 되었지만 한편으로 생각해보면 단돈 천오백만 원으로 상종하기 싫은 시부와의 연을 끊어버릴 수 있게 되었으니 남는 장사라는 생각이 드네요. 끝까지 저희 편을 들어주신 시어머니께는 생활비도 드리고 집 밖에서 자주 만나뵐 생각이고요. 남편도 시아버지께서 먼저 마음을 여실 때까지는 이렇게 지내는 게 속 편하겠다고 저의 편을 들어주고 있습니다. 시아버지 마음이 풀리는 게 언제가 될지는 모르지만 그래도 언젠가는 시아버지의 축복 속에서 결혼 생활을 하고 싶은 욕심이 조금 들기도 하네요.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해주시면 앞으로 더 좋은 사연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